한빛티비입니다. 오늘은 리세스 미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미니 컵스 버터. 네, 리세스. 어, 어, 여기 써있네요. 리세스 피넛버터컵 미니어쳐. 어, 이걸 따니까 벌써부터 음, 버터 냄새가 쫙 나네요. 이런 모양입니다. 음, 먹어볼게요. 어, 이거, 이걸 조심하셔야 되겠어요. 이, 이 은색 은박지가 이렇게 그대로 있으니까, 어, 먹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드세요. 드세요. 음, 먹어봤는데요. 음, 초콜릿 맛보다는 버터 맛이 강하고 피넛버터 맛이 강하면서 맨 마지막에 초콜릿 맛이 강하게 느껴지네요. 음, 맛있었습니다. 꼭 드셔보세요.